예전에 제가 우리 어떤 선교단체에서 1박 2일로 우리가 이제 수련회를 갔어요. 야유회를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회장 목사님이 우리 요번에 장기자랑, 아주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장기자랑을 하는 사람에게는 김치냉장고를 우리가 주겠습니다. 그랬어요. 1등이 김치냉장고, 2등이 선풍기였거든요. 1등 김치냉장고 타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 그냥 막 이제 연습을 했어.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우리 이제 그 목사님들 중에 34년 동안 목회하신 분이 있었어요. 이제 아주 큰 교회를 하시고 아주 중후하시고 이런 분이야. 그런데 그분이 어떻게 나오셨냐면 엘비스 프레슬리처럼 옷을 입고 나오신 거예요. 목도리 하얀 거를 딱 끼고 그러고 나오셔서 이제 장기자랑을 하시는 거야. 아, 저분이 노래를 엘비스 프레슬리 노래를 하시겠구나 그랬는데 노래를 하시는데 무슨 노래 하시냐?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이 노래 하는 거야. 그러더니 이 목도리를 빼는 거예요. 그러더니 또 똑같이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하더니 자켓을 또 벗어. 그러고 나서 또 쨍하고 해뜰 날, 그것밖에 모르신데 당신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다. 그러더니 또 조끼를 벗어. 옷을 6개를 입고 오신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배꼽을 잡고 얼마나 그 목사님들 자체가 막 웃으면서 난리를 친 거예요. 자, 그분이 1등을 하셔서 김치냉장고를 받으셔서 이 김치냉장고 필요한 개척교회에다가 기증을 하셨어요. 그분이 뭐라고 하시느냐? 내 자존심 하나만 내려놓으면 여러분을 즐겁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여기에서 저는 너무너무 깨달았어요. 아, 그래, 우리 자존심은 다른 사람에게 참 부담을 준단 말이야. 근데 내 자존심을 내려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아, 모든 사람이 자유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분이 아, 나는 여기서 원로야 하고 앉아 계셨더라면 우리 모든 사람이 즐거운 교통이 영이 통하지가 않죠. 그런데 그분이 그것을 내려놓으니까 다 영이 즐겁게 희락으로 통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보세요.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해요. 다른 사람이 나를 업신여겨요. 괜찮아. 하나님이 나를 아셔. 하나님이 나를 아셔. 하나님이 나를 아시면 하나님의 통치가 교만한 자는 반드시 떨어질 것이고 정말 하나님이 업신여기는 그런 사람은 아주 교만한 사람은 금방 내려가게 돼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저와 여러분 하면 우리는 어떤 순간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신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지금 다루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내 기분에 따라서 내 자존심에 따라서 내가 높아지느냐 내가 낮아지느냐 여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우리는 죄의 실체가 뭔지 아세요? 아주 높은 사람, 힘 있는 사람, 거기에 내가 줄 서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죄의 실체예요. 그러나 우리는 가장 힘 있는 분이 하나님이고 가장 높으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이분에게만 붙잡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우리는 붙잡혀 있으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귀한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사람에게는 어떤 고난이 와도 흔들림이 없어.
흔들림이 없다라는 거야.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무너지지 않아요.